안녕하세요, 난리블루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간단한 멜로디 4개를 샘플로 드리고 이 멜로디 4개를 응용해서 솔로를 전개해 나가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스케일은 C major 스케일 중에서 검손가락이 5번 fret에 있는 요 스케일 도레미파솔라시도 6번 줄부터 시작하면 라시 도레미파솔라시 도레미파솔라시도 요 스케일을 가지고 멜로디를 만들어 볼게요. 자, 첫 번째 멜로디는 요거예요. 자, 레에서 bending을 해가지고 약손가락으로 3번 줄 7번 프렛 레에서 bending을 하는데 올라가면서 bending 할 수도 있겠지만 먼저 올린 다음에 내려가면서 오른손이 연주하는 거예요. 이렇게 뜨아 이렇게 내려가는 거죠. 자, 뭐 온음 bending 해도 되겠지만 반음 bending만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어쨌든 뭐 살짝 올린 다음에 bending을 해서 연주하고 이렇게 손을 내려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음은 레 샵 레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도를 연주하는 거예요. 그런데 도를 이렇게 연주하셔도 되고, 자, pulling off로 이렇게 떼서 소리를 내는 거죠. 자, 오른손은 한 번만 연주했어요. 이렇게 한 번만 연주했어요. 자, 요거를 pulling off로 이렇게 떼는데 그냥 이렇게 떼기보다는 이렇게 뜯어버리는 게 좋아요. 그러면 소리가 좀 더 살아있죠. 그 다음에 라도, 라는 4번 줄 7번 fret이죠. 그 다음에 다시 도 3번 줄 7번, 3번 줄 5번 프렛. 자, 뭐 나중에 비브라토 하시면 좋고요. 마지막에 예, 이게 좀 Blues 스케일을 써서 사용하는 거죠. 자, 이게 첫 번째 멜로디인데 요 멜로디를 내가 연주할 수 있다 없다 뭐 그런 문제가 아니고 요 멜로디를 어떤 느낌으로 연주할 것인가, 그리고 요 멜로디를 얼마나 멋있게 연주할 것인가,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자, 한두 번 연주해 보시고 나 할 수 있다 하고 끝낼 문제가 아니에요. 나는 연주할 수 있어도 조금 능숙하게 연주할 수 있어도 아주 능숙하게 연주할 수 있도록 또 되게 굉장히 멋지게 연주할 수 있도록 여러 번 반복해 보셔야 됩니다. 적어도 적어도 100번은 반복해 보셔야 되고요. 뭐 1000번 정도는 반복해 보셔야 좀 약간 멋있게 연주할 수 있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자, 이거 빨리 하실 필요는 없어요. 대부분 한국 분들은 또 익숙해지면 막 빨리 하려고 그러시는데 느낌 있게 그리고 또다시 예, 뒤에 마지막 노트도 중요해요. 그냥 하고 끝내지 마시고 그러면서 비브라토 연습도 좀 하시고, 자, 이렇게 이걸 빠르게 연주할 수도 있고 느리게 연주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리드미컬하게 연주할 수도 있고, 또는 드라이브를 살짝 걸고 뭐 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다양한 환경에서 언제든지 내가 요 멜로디를 써야지 라고 마음먹었으면은 탁 쓸 수 있게 손에서 아주 익숙하게 연주할 수 있도록, 내가 머리로 연주하는 게 아니고 내가 요거를 연주하려고 마음먹으면 내 손가락 근육이 알아서 움직이도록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멜로디는 슬라이드를 써서 만들어 볼게요. 자, 요 멜로디를 설명드릴게요. 자, 레에서 미로 슬라이드로 올라가는 거예요. 레에서 미로. 자, 슬라이드 할 때 이렇게 올라가는데 나는 소리가 죽어버렸다. 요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꽉 안 눌러서 그래요. 꽉 누르고 꽉 누른 상태에서 끌어올려 보세요. 그리고 이게 정확하게 가야 되는데 뭐 다른 위치에서 멈추시면 안 되고 정확하게 미로 가서 내가 계획했던 게 미음이라면은 레, 미, 정확하게 미에서 멈출 수 있도록 연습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미로 올라갔다면 중지손가락으로 한 줄 밑에 2번 줄, 2번 줄 8번 fret이죠. 여기를 연주하면 솔이 돼요. 그래서 미, 솔이 되는 거죠. 레에서 시작해서 미, 그리고 솔, 그리고 여기서 슬라이드를 하면 문제가 여기서 연주하기 어렵잖아요. 갑자기. 물론 여기서 또 연습을 하면 괜찮은데 요 포지션의 스케일을 쓰다가 슬라이드를 하면은 포지션이 바뀌어 버리죠. 그래서 여기서 솔로 애드립 하기 어려우시니까 또 솔 한번 치고 제자리로 돌아가는 거예요. 미레. 이번에는 슬라이드로 내려가는 거죠. 이렇게 똑같이 미에서 레로 이번에는 끌어당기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까지만 하셔도 상관없어요. 나는 지금 배우는 멜로디가 좀 어렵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요거까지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뒤에 조금 더 이어서 연주를 하자면은 미, 솔, 미, 레, 도 한번 쳤다가 그 다음에 레, 라, 도를 칠 건데 레, 라 이게 조금 힘들어요. 레를 쳤다가 라를, 자, 같은 손가락으로 같은 fret에 있으면 같은 손가락으로 연주해야 될 때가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점프하면 음이 끊어지기 때문에 처음부터 레 연주했다가 라를 연주할 거 염두하고 살짝 이렇게 굴릴 준비를 한 다음에, 그러니까 너무 끝에 이렇게 레를 누르시면 안 되고 약간 라를 누를 준비를 하면서 레를 연주하시고, 그 다음에 라를 연주할 때는 이렇게 손가락을 굴려가지고 라를 연주했을 때는 레가 뮤트가 되어 있어야 돼요. 그냥 이렇게 동시에 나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도 한번 더 치는 거죠. 레, 라, 도. 처음부터 연결해서 연주하면은 미, 레에서 미로 레, 미, 솔, 미, 레, 도, 레, 라, 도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를 또 여러 번 연습하시면서 좀 샤프하게 그냥 이렇게 연주, 처음에는 이렇게 연주하시겠죠. 근데 이거를 여러 번 반복해서 연습하시면서 좀 샤프하게 그냥 슬라이드도 그냥 이렇게 드르륵 올릴 수도 있지만 샤프하게, 또 마지막에 또 긴 노트니까 뭐 비브라토 하시면 좋고요. 자, 이게 두 번째 멜로디입니다. 여러 번 연습해 보세요. 세 번째 멜로디는 bending을 좀 제대로 써보겠습니다. 자, 멜로디는 요거예요. 간단해요. 라, 솔. 아주 간단한 멜로디입니다. 그런데 이거 잘 연주하면 굉장히 멋있어요. 자, 멜로디 라를 연주할 때, 그러니까 솔에서 bending을 해서 라 음을 낼 건데, 원래는 도레미파솔, 솔 자리가 새끼손가락이잖아요. 그런데 bending을 하기 위해서 새끼손가락은 bending하기 어려우니까 요거를 약지손가락을 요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도레미파 솔 요렇게. 조심하셔야 되는 게 bending하고 나서 제자리로 돌아가야 됩니다. 도, 솔, 뭐 라, 솔 했다가 파를 연주할 때 여기 뭐 파는 중지 손가락으로 연주하셔야 되고 미는 검지겠죠. 이렇게 내려가야 돼요. 근데 라, 솔, 파 이렇게 해버리면 미 연주하기가 어렵겠죠. 어쨌든 어쨌든 자, 연주하고 나서 제자리로 이렇게 돌아가야 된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라, 그 솔에서 라로 bending을 할 건데, 자, 먼저 연주하기 전에 sweep picking을 할 거예요. 뭐냐면 오른손이 내가 2번 줄을 연주할 거지만 2번 줄을 연주할 거지만 6번 줄부터 6, 5, 4, 3, 2번 줄까지 연주하는 거예요. 6, 5, 4, 3, 2. 그런데 다 mute를 하는데 이렇게 오른손 여기 손날을 이용해 가지고 다 mute를 한 다음에 이렇게 연주하는 건데 2번 줄은 mute를 풀어줘야겠죠. 소리를 낼 거니까 살짝 들어가지고, 자, 요런 식으로 다른 줄은 다 소리를 내는데 내가 연주할 2번 줄만 열어주는 거예요. 그런데 오른손으로 딱 6, 5, 4, 3까지만 정확하게 mute하고 2번 줄은 살짝 떼고 이렇게 굉장히 힘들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어떻게 하냐면은 2번 줄을 연주할 거다 그러면은 6, 5, 4 정도까지는 오른손이 mute를 하고요. 그 다음에 3번 줄까지 이렇게 정확하게 mute하기가 힘들어요. 2번 줄은 터치 안 하면서 3번 줄 mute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3번 줄 정도는 또는 3번 줄, 4번 줄 정도는 왼손이 mute를 해요. 이런 식으로 mute 해가지고 왼손이 mute 해가지고 2번 줄은 열어주고, 그래서 오른손 왼손 조합해가지고 어떻게든 위에 줄은 mute를 하고 2번 줄은 열어주고, 자, 요렇게 줄을 쫙 끌어당겨서, 그러니까 쓸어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쓸어준다라고 해서 sweep picking이라 그러는데, 자, 이거를 그냥 이렇게 치는 것보다 이렇게 sweep picking을 써서 연주하면 굉장히 bluesy해지죠. 으악 하는 그런 느낌. 약간 흑인들이 노래 부를 때 그냥 아 하는 게 아니고 으악 이렇게 막 소리를 지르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자, 이거를 sweep picking을 한 다음에 라로 bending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려와서 솔에서 한 번 더 치는 거죠. 정확하게 라 음을 잘 내줘야 돼요. 자, 라, 솔, 솔에서 한 번 더 sweep picking을 한 번 더 하셔도 되고요. 그냥 한 번 그냥 깔끔하게 연주하셔도 되고요.
예, 자, 세 번째 멜로디는 라솔입니다. 아주 단순한 그냥 라솔이지만 이거를 잘 연주하시면 굉장히 bluesy하게 멋있게 연주하실 수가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네 번째 멜로디는 파미레도 레미도를 할 건데, 자, 그냥 파미레도 레미도 이렇게 하면 재미가 없죠. 자, 어쨌든 악보로 그리면은 파미레도 레미도 이건데 이렇게 연주할 게 아니고요. 이렇게 연주할 거예요. 좀 맛깔나게 연주해야 되겠죠. 테크닉을 잘 써가지고. 자, 먼저 세 번째 멜로디 때 썼던 sweep picking을 써도 되고요. 나는 sweep picking 너무 어렵습니다 하신 분들은 sweep picking 안 하셔도 돼요. 나중에 또 연습을 하셔도 되고 sweep picking 때문에 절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나는 sweep picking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 라고 생각하면은 그냥 지금이라도 막 열심히 해가지고 이렇게 sweep picking 많이 연습해 보시면 무조건 다 됩니다. 저는 안 돼요 이게 아니고요. <laughs> 연습 안 하시면 당연히 안 되는 거고요. 처음 하시면 당연히 안 되는 건데 이거를 이렇게 자꾸 다른 줄은 mute하고 내가 원하는 줄은 소리를 내는 연습을 자꾸 하시면은 자꾸 하시다 보면 무조건 되는 거예요. 안 되는 사람 없습니다. 다 돼요. 연습하시면 다 됩니다. 그 다음에 파부터 좀 bluesy하게 sweep picking을 쓰고요. 그 다음에 미를 그냥 연주해도 되는데 그냥 뭐 원하시는 분들은 pulling off 이렇게. 자, 첫 번째 멜로디에서 pulling off 썼었죠. 그냥 이렇게 내려가는 게 아니고 좀 뜯어야 되겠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파에서 미로 손가락을 이렇게 뗄 때 뜯어버리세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살짝 뜯으면 좋습니다. pulling off 할 때는. 그래야 소리가 좀 더 살아있거든요. 그 다음에 레도도 pulling off 해도 되는데 저는 그냥 연주할게요. 레도 이렇게. 자, 파미에서만 pulling off하고 레도는 그냥 연주할게요. 파미레도. 자, 그냥 파미레도 연주하는 건데 좀 으악 끌어 당기는 거죠. 좀 bluesy하게. 그 다음에 레미도인데 레미도 이렇게 연주하는 게 아니고 자, bending을 하는데 그냥 이렇게 끌어올린다, bending을 한 다음에 mute를 하는 거예요. 소리가 멈추도록.
자, 이거를 bending으로, 자, 레 자리에서 그냥 연주하고 나서 미로 올라가자마자 탁 mute 하는 거죠. 자, 이렇게 탁 멈춰주면은 좀 맛깔나게, 좀 bluesy하게 맛깔나게 그 소리가 나요. 그리고 도를 연주하는 거죠. 자, 오른손을 잘 보시면 피크로 레에서 미 올리자마자 피크로 탁 갖다 대는 거예요. 그럼 mute가 되죠. 그게 도 자리에서 연주하는 거죠. 요렇게. 자, 요거를 연결해서 연주하면은 요렇게 되는 거죠. 요렇게. 자, 이걸 마찬가지로 여러 번 아주 많이 반복하면서 좀 맛깔나게 연주할 수 있도록 많이 연습해 보세요. 이렇게. 그럼 지금까지 보여드린 4개의 멜로디를 사용하고 또 이거를 응용해 가지고 솔로를 연결해서 한번 해볼게요. 반주는 제 입장에서는 좀 만만한 게 당신은 사랑받기 태어난 사람이거든요. 이걸 C키로 연주하면은 C major 7 당신은 사랑, G sharp diminished 7 받기 위해 A minor 7 태어난 사람 passing 2, 2, 5, F를 향한 2, 5, 5 F major 7 내 삶 속에 다시 C major 7 서 D minor 7 그 사랑 받고 있지. 그 다음에 G7 플랫 13 요거를 반주로 해가지고 요거 위에서 솔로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은 나는 이 곡에서 솔로를 해야 되는데 솔로를 어떻게 할지 멜로디적인 아이디어가 전혀 떠오르지 않는다. 그런 경우에는 그냥 멜로디를 연주해도 괜찮아요. 그냥 멜로디를 뭐 이렇게 연주해도 되지만 가능하면 좀 테크닉 같은 거를 써가지고 맛깔나게 연주하면 더 좋겠죠? 이런 식으로 뭐 간단간단하게 테크닉을 쓸 수 있는 만큼 써가지고 솔로를 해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이제부터 요 네 가지 멜로디를 써서 해볼 건데 그냥 일단은 멜로디 1번 멜로디, 2번 멜로디, 3번 멜로디, 4번 멜로디 그냥 순서대로 한 번씩 쭉 써볼게요. 자, 반주가 시작됐다고 해서 무조건 빵 연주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좀 여유를 가지고 시작해도 됩니다. 2번 멜로디, 3번 멜로디 그냥 라솔이죠. 4번 멜로디 파미레도. 이렇게 반주 위에서 1, 2, 3, 4번 멜로디를 그냥 순서대로 연주해 봤는데요. 이 멜로디들을 익힐 때는 그냥, 자, 예를 들어 1번 멜로디면 그냥 요렇게만 하지 마시고 반주 위에서 1번 멜로디만 여러 번 연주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리듬적으로 또는 또 뭐 코드 톤 이런 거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바꾸는 거예요. 근데 리듬을 타면서 좀 유연하게 요렇게도 연주할 수 있고 저렇게도 연주할 수 있고, 어떤 음은 좀 길게 내고 어떤 음은 좀 짧게 내고, 그 다음번에는 조금 더 다르게 또 연주하고 계속 다르게 응용하면서 이 1번 멜로디를 연습해 보는 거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반주 위에서 1번 멜로디. 이게 그냥 뭐 평범한 거죠. 또 약간씩 리듬을 다르게 해볼게요. 또는 예, 이런 식으로 약간씩 약간씩 또 다르게 연주하는 거예요. 리듬 타면서. 그냥 막 리듬이랑 상관없이 연주하면은 아무리 좀 정확하게 연주해도 좀 맛이 안 나요. 리듬 타면서, 예, 리듬 타면서 연주하는 게 중요해요. 근데 멜로디가 좀 바뀌어도 괜찮죠? 자, 2번 멜로디로도 해볼게요. 이거죠. 자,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조금 다르게, 예, 조금씩 조금씩 다르게 계속 해볼게요. 코드 톤 따라서 이렇게 조금씩 움직여도 좋고요. 예. 자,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응용해서 다른 멜로디를 만들어낼 수 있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리듬을 타고 있어야 돼요. 리듬을 타고 있어야 거기 리듬에 맞출 수 있지, 그냥 이렇게 그냥 뭐 억지로 끼워 맞추려고 하면 잘 안 돼요. 일단은 리듬을 타면서 리듬을 즐기세요. 아, 그 전에 먼저 내가 편안하게 연주할 수 있어야겠죠. 손으로 일단 100번 정도는 그 멜로디를 연주해 보시고 리듬 타면서 응용을 해보세요. 세 번째 멜로디도 한번 가볼게요. 자, 3번 멜로디는 라 솔이죠. 솔에서 bending 해가지고 그냥 요건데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또는 sweep picking 해가지고 이렇게 좀 bluesy하게 할 수도 있고 좀 다양하죠. 그런데 bending이 들어갔기 때문에 솔에서 라로 bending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 bending은 음이 선으로 이어지잖아요. 이 선을 어떻게 그릴지는 굉장히 다양하게 나올 수가 있어요. 굉장히 굉장히 다양하게 무한대의 멜로디가 나올 수 있어요. 솔에서 라로 올라가는 그 곡선이 이렇게 음이 천천히 올라갔다가 마지막에 갑자기 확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 처음부터 갑자기 확 올라갈 수도 있고. 자, 솔에서 라로 갈 때 갑자기 확 확 강하게 올라갈 수도 있고요. 너무 올라갔네요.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 뜨아 이렇게 두 번 흔들었죠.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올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 bending의 그 컨트롤로 또 다양한 멜로디를 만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 두 번 연주할 수도 있고 sweep picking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강하게 할 수도 있고 약하게 할 수도 있고 또 리듬적인 부분에서 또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어서 그냥 간단하게 라솔 하는 bending이지만 굉장히 다양하게 만들 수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자, 그냥 간단하게 했고요. 또는 그냥 두 번 했는 거죠. 예, 뮤트를 좀 했어요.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어쨌든 자, 요 간단한 bending인데 다양한 느낌 낼 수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 요걸로 해볼게요. 자, 방금은 sweep picking 썼던 거죠. 좀 리듬을 다르게 하는 거죠. 예. 여기까지만 잘라서 예, 이렇게 그냥 굉장히 다양하게 다른 멜로디들이랑 연결해서 응용을 해도 좋고요. 일단 첫 번째로 가장 기본적인 멜로디를 익힌 다음에 이거를 일단 손에서 그 손가락 근육이 자유롭게 이걸 연주할 수 있어야겠죠. 컨트롤이 돼야 되겠죠. 손가락 근육이. 그래서 적어도 일단은 1000번 정도는 하시고 100번, 1000번 정도는 하시고 그 다음 반주 위에서 이렇게 저렇게 응용을 해보는 거를 해보셔야 돼요. 자, 처음부터 제가 네 가지 멜로디만 설명드렸는데 이 네 가지 멜로디는 아주 중요한 멜로디가 아니고요. 그냥 제가 샘플로 만든 거일 뿐이에요. 그런데 이 네 가지 멜로디만 있어도 응용해서 굉장히 다양한 멜로디, 그러니까 다양한 문장으로 이야기를 재밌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네 가지 멜로디만 계속 응용해가지고 솔로 한번 해볼게요. 간단한 멜로디를 응용해서 다양한 표현을 해봤는데요. 음악은 내가 할 수 있다 없다 이 문제가 아니고 내가 어떻게 표현하느냐, 또 얼마나 멋있게 표현하느냐, 또 어떤 느낌으로 표현하느냐, 이런 게 중요하기 때문에 나는 4개를 할 수 있다, 5개를 할 수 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굉장히 오랫동안 익숙하게 연주할 수 있도록 연습하신 다음에 내 손가락이 저절로 그 멜로디가 나오게끔 나는 머릿속으로 멜로디를 상상만 하고 손가락이 저절로 움직이도록 그렇게 연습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양하고 재밌게 응용해서 솔로를 하실 수 있게 되길 바라면서 나중에 무대 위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